정동원, 장민호, 아빠 역할에 일주일에 두 번씩 통화. 같이 삽시다 3, 사선녀와 정동원이 남다른 케미를 자랑했다. 5일 방송된 KBS 예능 프로그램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 시즌3 이하 같이 삽시다 3에서는 지난주에 이어 정동원이 게스트로 출연한 모습이 전파를 탔다. 이날 정동원은 드라마 리딩 때 어려있고 그랬다. 다 잘하는 분들인데 저만 사이에 끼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 선생님이 저를 좋아해 주시니까 편안하게 할 수 있었다고 말했다. 이에 박원숙은 기성 배우들도 첫 리딩 때 절려서 청심환도 먹고 한다고 말하기도. 이어 트로트 대회와 리딩 중 뭐가 더 떨렸냐는 질문에 정동원은 저는 드라마가 더 떨렸다. 왜냐하면 노래는 제가 자신이 있는 분야인데 연기 도전은 자신감이 없다 보니까 너무 떨렸다고 전했다. 그러면서 노래와 연기 둘 다 재밌는데 드라마는 어렵다고 덧붙였다. 정동원은 사선녀가 준비한 굴을 맛있게 먹었다. 이 모습을 보던 혜은이는 집에서 10분 거리가 바다면 회 좋아하겠다고 말했다. 이에 정동원은 옛날에 회를 정말 많이 먹었다며 숭어회를 언급해 사선녀를 놀라게 했다. 그러면서 정동원은 제가 조매늙은이라고 한다. 먹는 거 보면이라고 말해 주위를 폭소케 했다. 이어 김영란이 마주스를 언급하자 그는 저 마주스 엄청 좋아한다. 왜냐하면 하동에서 아침에 무조건 마를 갈아서 먹었다고 덧붙였다. 박원숙은 트로트 형들이 옆에서 너무너무 잘해주는 것 같다고 하자 정동원은 장민호가 아빠처럼 잘해준다. 일주일에 한두 번씩 전화를 하면서 지내고 있다고 밝혔다. 박원숙은 어린 동원이를 보면서 격려하는 차원에서 휴대폰을 사줘야겠다고 생각했다. 근데 연습 때 보니까 새로 나온 휴대폰을 하고 있더라. 그래서 진짜 고민을 했다고 밝혔다. 그러면서 직접 준비한 선물을 가져왔다.